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구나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무료 서비스 2탄 구글 크롬 뮤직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뮤직랩은 구글 검색창에 크롬 뮤직랩이라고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데요. 크롬 뮤직랩은 재미있고 실용적인 실험을 통해 음악을 보다 쉽게 배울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PC, 노트북, 데스크탑 상관없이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계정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고 Songmaker로 만든 곡은 웹에 저장되므로 저장하기를 누르면 작업 페이지에 웹사이트 주소가 나옵니다. 이 주소를 통해 계속 수정할 수도 있고 함께 작업하기가 가능합니다. 크롬 뮤직랩에는 총 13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송메이커, 리듬, 스펙트로그램, 코드, 사운드 웨이브, 아르페지오, 칸딘스키, 멜로디 메이커, 보이스스피너, 하모닉스, 피아노롤, 오실레이터, 스트링이 있습니다. 전문적인 창작 활동을 한다기보다 간단하게 음악의 원리를 과학적으로 예술적으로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융합적 사고의 시작을 하기에 좋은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메뉴를 소개해 드릴게요. Songmaker는 간단한 비트와 악기로 16마디의 곡을 만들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따로 설명하겠습니다. 리듬은 4분의 3박자, 4분의 4박자, 5분의 4박자, 8분의 6박자의 리듬을 세 가지 악기로 조합해서 강약에 따른 리듬 유형을 시각, 청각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펙트로그램은 소리의 그림이라는 뜻으로 소리를 구성하는 주파수를 낮음에서 높음으로, 음의 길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여줍니다. 각 음의 크기는 산과 같은 모양으로 음량을 표현합니다. 플룻, 하프, 휘파람, 트롬본, 드럼 등의 소리가 예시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스펙트로그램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화음은 장삼화음 스케일과 단삼화음 스케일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삼화음을 메이저와 마이너로 구분하지 않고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파는 소리의 진동수를 이미지로 보여주는데요. 낮은 도는 사인 웨이브가 천천히 움직이지만 높은 도는 빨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초당 진동수가 높으면 높은 소리가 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량은 웨이브의 진폭에 해당하는데 여기서는 같은 음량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모두 같은 세기로 들립니다. 아르페지오는 장삼화음과 단삼화음 구성음을 아르페지오로 펼쳐 연주해주는데요. 메트로놈을 터치하면 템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칸딘스키는 서정적 추상의 대표 화가인데요. 그는 음악을 들으면서 회화의 요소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거기서 착안한 프로그램인데요. 왼쪽 동그라미를 누르면 세 가지 스타일의 음색이 있어서 소리와 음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림을 함께 그려볼까요? 멜로디 메이커는 네모칸이 도레미파솔라시도 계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멜로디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메이커입니다. 아래 슬라이드는 템포를 나타냅니다. 보이스 스피너는 아래 슬라이드를 움직여 빠르게 회전하여 목소리의 피치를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습니다.
Harmonics는 배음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듣는 대부분의 소리는 복합음이에요. 도음을 사람 목소리로 냈을 때하고 피아노 소리는 음색이 다르죠. 도를 연주했을 때 도만 소리 나는 것이 아니라 도가 내는 소리의 진동수의 정수배음들이 순식간에 함께 파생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음을 배음이라고 합니다. 기본 소리가 파인데요. 함께 파생하는 그 다음 음은 한 옥타브 높은 파, 그 다음은 도, 그 다음은 두 옥타브 위에 파, 라, 도. 즉 보이는 음을 모두 합하면 파라도죠. 이 하모닉스 도구를 통해서 삼화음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피아노 롤을 터치하면 바흐 평균율 1번 프렐류드를 들을 수 있는데요. 피아노와 사인 웨이브 소리를 선택해서 들을 수도 있고 마이크를 녹음해서 마이크 녹음 소리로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음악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Oscillator는 주파수를 발진할 수 있는 장치인 발진기를 뜻하는데요. 여기서는 배음이 없는 순음인 라디오 시그널 소리 같은 사인파, 톱니파 등의 소리를 비교해서 들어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클릭하면 소리가 나고요. 클릭한 채로 위아래로 드래그 해보세요. 소리 파형은 사각파이고요. 진동수는 고음일수록 올라갑니다. 톱니파 소리도 들을 수 있고요. 삼각파, 사인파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파형마다 각각 소리 모양이 다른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링은 현을 짚는 위치를 통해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나를 직접 들어볼 수 있습니다. 도 현의 2분의 1 지점을 누르면 나머지 현 어디든 한 옥타브 높은 도 소리가 납니다. 3분의 2 지점을 누르면 윗현은 솔 소리가 나고요. 아래 현은 한 옥타브 높은 솔 소리가 납니다. 4분의 3 지점을 누르면 윗현은 파 소리가 나고 아래는 두 옥타브 위 도 소리가 납니다. 각 지점의 아래 현만 눌러보면 위에 설명해드렸던 배음 소리가 나죠. 합치면 삼화음이 됩니다. 이렇게 크롬 뮤직랩은 소리라는 물리적 현상이 어떻게 예술이 되는지 시각적, 청각적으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좋은 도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크롬 뮤직랩에서 마음에 드는 도구를 사용하여 소리 원리를 파악해보세요. 그리고 송메이커로 자신만의 시그니처 음악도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